반갑습니다. 주식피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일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명신산업의 차트를 살펴보면서 추세 분석과 대응 방법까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신전자의 시장 이슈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량이 2022년에는 100만 대를 상회할 것이라는 소식이 있었고, 명신산업만의 공법으로 차체 부품을 생산하여 테슬라 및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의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이슈는 이미 예전부터 모두 나왔던 내용들이고, 특히 테슬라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다라는 정보는 상장 직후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활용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뿐만 아니라 국내외 완성차 기업들의 전기차 생산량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의 중장기적인 매출 증대는 확실히 기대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출된 재료라 할지라도 그 재료의 지속성을 유지하게 될 때 어떤 주가의 흐름이 나타날지 추세 예상과 그에 따른 대응 및 시간 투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렸듯 모두가 아는 재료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이제부터 명신산업 자체의 종목 흐름을 분석을 통해서 기술적 대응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장 이후 이처럼 신고가를 만든 다음 두 달여간의 지루한 하락 및 횡보 구간이 진행이 되었는데, 보시면 최근에 만들어진 눌림목의 이 저점, 이 눌림목의 최저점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대량의 거래를 동반한 급반등 시도가 금일 나와 주었고 종가 안착이 잘 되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신고가를 형성한 다음 고점 추세를 살펴보면 이와 같이 고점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하락 박스의 흐름 안에 주가가 갇혀서 지속적인 주가 하락이 이어졌는데, 눌림목의 이곳의 전저점을 기준으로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 상태를 최근에 만들어냈고, 횡보의 흐름에서 하락 추세를 막아 세운 구간이 이곳에 확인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급반등으로 그동안 지속되었던 이 하락 박스의 상단부를 금일 돌파를 했고 종가상 안착을 했기 때문에 추세의 변곡이 발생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캔들이 변곡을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에서 오늘의 캔들이 기준 캔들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오늘 캔들의 시가는 추가 상승이나 이곳에서 나올 수 있는 추가 상승이나 아니면 옆으로 진행되는 횡보의 흐름을 유지하려면 절대로 이탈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금일 장중 공략에 나섰다면 단기권 대응이 포지션에 따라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 발생될 수도 있는데, 오늘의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금일 시가 위로 37,000원, 이 37,000원 정도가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37,000원 부근은 금일 종가 기준 5일선 돌파 라인과 수렴이 되어 있기도 하고, 지난 이 하락하는 박스의 흐름에서 상단 라인을, 하락 박스의 상단을 돌파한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단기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중요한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 이 위쪽으로 밴드의 상단과 이 위쪽에 신고가 매물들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급반등으로 돌파 안착이 되기보다는 슈팅에 따라 나오는 매도 물량에 의한 윗꼬리 캔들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중 공략으로 추가 상승에 따른 수익이 발생되고 있다면 밴드의 상단가인 45,000원, 이 45,000원부터 52,000원까지 가장 두터운 신고가 매물이 형성되어 있으니 익절 대응을 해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만약 이 위쪽 라인의 고점에서 물려있는 상황이라면 마찬가지로 매수가에 가까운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대응을 해나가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52,000원 위쪽으로 이 윗꼬리에는 매물대가 그리 두터워 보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추가 반등 시 52,000원 부근까지의 매물 소화를 한 뒤 눌러주는 흐름이 다시금 나와준다면 재공략을 이 밑에서 하고 다시금 반등이 나올 때 이 위쪽에 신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에 대한 시간 투자를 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45,000원이나 52,000원 부근까지 저항 매물을 소화를 하고 눌림목이 나오게 되었을 때 말씀드렸듯 단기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37,000원, 37,000원의 지지 여부에 따라 최대한 가까운 라인에서 재공략의 관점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서 추후에 이 위쪽에 있는 물량들을 성공적으로 소화를 하고 눌러줄 때 종가상 안착이 된다면 공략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니 이 부분은 차후 매물 소화한 다음 눌림목이 나오게 되었을 때 참고를 하셔서 공략 여부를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시장에서 종가 부근으로 갈수록 명신산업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상승 상위 종목들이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종가 마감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시장의 하락과 더불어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장 하락을 우려한 매도세가 이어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명신산업도 이와 같은 관점에서 추가 반등이 쉽지 않을 수도 있고 혹여 시가 이후 반등이 나오게 된다 하더라도 위쪽으로 45,000원 부근부터 저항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위쪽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되었을 때 단기 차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지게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이 밑에서 저점 눌림목 구간에 공략을 하고 지금 현재 수익으로 보유 중에 있다면 내일 이 저항 부근에 상승이 나오게 되었을 때는 흐름을 잘 살펴보시면서 분할 매도를 통한 익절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만약 내일 추가 상승에 실패를 하고 눌림목이 형성된다면 설명드린 37,000원과 오늘의 시가인 34,250원을 기준으로 각자 포지션에 맞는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조를 드리지만 오늘 캔들의 시가가 이탈이 되면 변곡이 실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밑으로 이탈이 나오게 되면 변곡 실패로 급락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추세를 유지하기 위한 최대한의 마지노선으로 생각한 대응 계획을 반드시 세워두시고 추세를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위쪽에 있는 매물 소화 후 눌림목이 다시금 발생되었을 때 33,000원이나 37,000원이 지지되는 구간에서 반등에 다시금 성공을 하게 된다면 이때는 이 위쪽에 있는 신고가를 돌파하고 고점을 높이기 위한 상승 추세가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는 포지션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것으로 명신산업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전장 추세 흐름을 잘 살펴보시면서 단기권 대응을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